자, 2017년 수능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민마리집 신경 A와 B가 있습니다. 자, 지점이 D1, D2, D3, D4라는 세 개의 지점이 있고, 자, 문제에서 보면은 P 또는 Q 지점에 자극을 줬다라고 합니다. 네, 여기 P 또는 Q 지점 중에 한 군데에 자극을 주었다라고 해주면 되고, 자, 만약에 P에다가 자극을 주었다라고 하면은 A는 D1, D2, D3, D4, B도 D1, D2, D3, D4 이런 식으로 자극이 전달될 건데, 자극이 전도되는 속도는 B에서가 A에서보다 더 빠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자극이 주어지더라도 예를 들어서 B가 D2까지 갔을 때 얘는 아직 이렇게 조금밖에 못 갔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극의 전도 속도는 B에서가 더 빠르다. 자, 그 다음에 자극의 막전위 값은 우리가 T1일 때 측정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여기 있는 로마자 4번은 D4라고 하는 게 나와 있고, 나머지 D1, D2, D3는 로마자 1, 2, 3 중에 하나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자극이 어떤 지점에 자극의 전도 속도와 관계없이 이렇게 자극이 도착하고 나면은 막전위의 변화값이 이렇게 변한다라고 하는 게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극 지점에 가까운 지점, 자극 지점에 가까워서 자극 지점에 가까워 자극이 빨리 도착한 지점일수록 막전위의 변화가 많이 되어 있다라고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면은 자극 지점에 가까워서 자극이 빨리 도착한 지점은 막전위의 변화가 많이 되어 있다라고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은 AB에 있는 막전위 변위값을 보고 자극을 준 지점이 P인지 Q인지부터 봐야 되는데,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가장 중요한 정보는 마이너스 80인 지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두 개 지점 중에서 얘는 A의 막전위의 변화, 얘는 B의 막전위의 변화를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우리 마이너스 80 D4 지점이 마이너스 80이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80이다라고 하는 거는 자극이 도착하고 나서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러서 진도가 많이 나가 있는 지점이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마이너스 80이라는 값을 가지고 나머지 지점들은 어떠냐 그러면은 B에 있는 막전위 값을 표현을 해보면은 플러스 20이라는 값이 있고 플러스 20이라는 지점은 여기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5, 0과 마이너스 70 사이에서 마이너스 45면 조금 더 아래쪽에 여기가 마이너스 45인 지점, 그 다음에 플러스 15인 지점이 있습니다. 여기쯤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플러스 20인 지점과 플러스 15인 지점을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D4인 지점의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80인데 여기 있는 지점 중에서 쌤이 찍은 점들 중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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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에서 마이너스 80보다 진도가 더 빨리 나가 있는 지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D4 지점이 진도가 마이너스 80으로 제일 많이 나가 있기 때문에 D4 지점이 자극에 제일 빨리 도착했는 지점, 즉 자극에 제일 가까운 지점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자극이 가해진 지점은 Q 지점, Q 지점에 자극이 주어졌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극은 Q 지점에 주어졌습니다. 니은은 일단은 맞는 보기. 자, 그러면은 A도 한번 표현해 보면은 A의 막전위 값은 마이너스 70 있습니다. 마이너스 70은 이렇게 세 군데 지점에서 나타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5인 지점. 거의 마이너스 70에 가까운 여기가 마이너스 65인 지점. 네. 그 다음에 플러스 15인 지점. 자, 그 다음에 얼마냐 그러면은 0인 지점. A는 이렇게 4개의 막전위 값을 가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마이너스 70은 자극에 제일 가까운 지점인데 B가 더 빠르다 그랬으니까 A는 B보다 느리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80까지 갔지만 얘는 조금 늦게 마이너스 80보다는 조금 뒤늦은 요 지점이 A의 D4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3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자, 우리 여기를 D3다 라고 한번 해보는 게 제일 합리적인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막전위 값 B에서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45를 가지는 이 지점을 우리는 D3 지점. 자, 그러면 A는 그때 플러스 15의 막전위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15의 막전위 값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D3가 여기인 지점. 두 번째로 자극이 도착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진도가 요만큼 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값을 봤을 때 D2인 지점은 우리가 여기도 되고, 네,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될 수 있습니다. B 기준으로는 플러스 15와 플러스 20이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A에서 제일 늦은 지점이 아마 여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얼마죠? 마이너스 65의 막전위. 여기가 아마도 D1, 자극에서 제일 먼 D1이 돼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65. 그러면은 B는 플러스 20이 되는 요 지점이 D1이 된다라고 해줘야 되겠습니다. 제일 멀리 있는 D1. 플러스 20이면은, 아이고 미안합니다. 여기가 플러스 20이 되는 여기가 D1. 자, 색깔은 D1. 그럼 이제 D2 지점은 자동으로 나머지 값인 여기가 D2인 지점이 되겠습니다. B는 플러스 15의 막전위를 가지고 여기가 D2가 될 거고, 그러면 A는 자동으로 D2의 값은 A는 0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D2. 그래서 보면은 순서대로 보게 되면은 자극을 준 Q 지점으로부터 D4, D3, D2, D1 이런 식으로 자극이 도착할 거기 때문에 자극이 전달되는 경로도 D3, D4, D2, D1 이렇게 A는 그보다는 조금 더 느리게 전달이 될 거기 때문에 무조건 B보다는 한 타임 늦게, D4 지점도 한 타임 늦게, D3 지점, D2, D1 다 한 타임 늦게씩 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순서대로 한번 하는 게 제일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 지점은 이라고 했습니다. 2 지점은 D3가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자, T1일 때 B의 D2. 자, T1일 때 B의 D2를 찾아보겠습니다. B의 D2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탈분극 이후에 재분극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재분극 단계. 근데 탈분극이라고 해서 틀렸기 때문에 정답은 니은을 정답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